Rivers full of life flow to paradise. Leave memories of stormy seas and break an ocean of ice. Days will follow night. Just believe. Rivers full of life flow to paradise. Leave memories of stormy seas and break an ocean of ice. Days will follow night.
축하드립니다.
Just believe your visions come alive.
일어서. 우리 명기가 제가 아주 이뻐요 했는데요. 맞아요.
저희 배우자님.
국기와 지구기를 선두로 임하시는 시연 이서영 총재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입장했겠습니다. 로타리안 여러분, 힘찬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임하시는 시연 이서영 총재께서 개회를 알리는 타종을 하시겠습니다.
제28대 29대 총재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사람 간의 교류를 봉사의 기회로서 넓히고 함양한다. 둘째, 사업과 직업에서의 도덕적 수준을 높이고 모든 유익한 직업의 가치를 인식하며 로타리안 개개인의 직업을 사회에 봉사할 소중한 기회로 삼는다. 셋째,
3590지구 대산 김광규 총재님과 전춘자 배우자님 참석하셨습니다. 3740지구 대감 이경수 총재님 네 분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홍성 예산 지역의 국회 지역구이신 홍문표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행복한 보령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김동일 시장님을 소개합니다. 저쪽에 저희 회사 직원들하고 제 친구들이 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출발했다고 그러네요. 제 가족들, 제 동생과 매제 가족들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제 옷 가리고 발라서 세탁하고 힘들게 고생하고 있는 제 배우자 소연숙 배우자 소개합니다.
시연 이서영 총재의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제로타리 3620지구 회원 여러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함께 하시며 최선을 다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감동을 전합니다. 너무 많은 사랑과 감동을 주신 여러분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하고 봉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암 총재님의 취임을 축하드리며 회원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의 행운을 함께 빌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금 목걸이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취임하시는 해암 박홍전 총재께 직무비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지영 이서영 총장님께서 총재님께 표창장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해암 박홍전 취임 총재의 지구활동 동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본회의장 함께 어울리기. 각국의 국기가 소개되고
Republic of Korea.
세상의 희망을, 세상의 희망을.
해암 박홍전 총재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자연이 선물해주는 얼음 녹음이 짙어진 여름의 계곡에서 내외 희비를 모시고 지구총재 이취임식을 하게 되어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로타리안 여러분, 고든 R. 맥키날리 RI 회장께서는 세상의 희망을 이라는 테마를 발표하시면서 첫째, 전쟁 없는 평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분쟁 지역을 위해 클럽과 지구에 도움을 주어 세상에 희망을 주는 모습을 상상하셨고 소마비 제로를 통하여 매직을 선물하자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변을 돌아보고 상처받는 이웃에게 따뜻한 위로를 줄 것을 말씀하시며 특히 정신건강을 위해 노력할 것과 Take Action 그룹을 만들어 실행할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저는 이 테마 구현을 위해 우리 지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생각하고 실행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저와 함께하는 우리 지구의 지구 슬로건은 행복한 로타리가 됩니다. 내가 행복해야 이웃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고 나아가 우리 로타리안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행복한 로타리는 우리의 명제입니다. 저와 함께 행복한 로타리를 실천한 여러분을 믿고 오늘 그 담대한 첫걸음을 옮기고자 합니다. 함께 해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합니다.
존경하는 국제로타리 3620지구 회원 여러분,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그리고 희망차게 만드는 우리의 여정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해서 행복한 우리가 될 것입니다. 나를 뛰어넘는 봉사가 우리 로타리안의 이념이자 목표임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자랑스러운 국제로타리 3620지구 로타리안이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취임사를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회기 우리 해암 총재님을 중심으로 하나를 똘똘 뭉쳐서 봉사를 펼쳐주시고, 한편으로는 국제로타리가 추구하는 일이라면 최선봉에서 가장 앞장서서 이끌어주시는 명실공히 가장 강력한 중심직으로 세계 중심에 우뚝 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특히 오늘 해암 박홍전 총재님께서는 세상의 희망을이란 나라의 정의 테마를 정말로 몸소 실천하고 계시고 계십니다. 우리 진정한 로타리 봉사를 실천해주고 계시는 우리 해암 총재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서해안의 관광도시에서 이렇게 컨벤션 센터를 멋지게 지었는데 오늘 보니까 해암 박홍전 총재 이취임식을 위해서 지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주 멋진 서해안에서 이런 멋진 행사를 우리 보령에서 하게 된 것을 우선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제로타리안 3620지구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힘써주실 박홍전 총장님께 정말 멋지게 우리 서해안 시대를 더 앞당기고 발전하는 지역으로 함께 만들어가자고 하는 꿈과 희망을 우리 모두에게 힘을 준다는 힘과 함께 힘찬 격려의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놓고 보면은 점 하나 정도에 불과한 작은 나라인데 어떻게 이런 세계적 국제적 봉사에 대한민국이 4개 정도에 들어간 4, 5위의 클럽에 들어간다. 이건 대단한 대한민국의 저력이고 여러분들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저는 로타리의 힘을 알았고 또 여러분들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뵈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비로소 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변화를 아마 가져오는 주축의 주인공으로서 여러분들이 함께 오신다면은 우리 대한민국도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하게 더욱 발전할 것이고 시장경제도 부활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대가받는 그런 사회를 바로 로타리안 가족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실 것으로 믿고 또 함께 하자는 제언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국제로타리 3620지구 총재단 지구 임원 박클럽 회장 송님께서 모아주신 산불 피해 지원 성금을 전달하겠습니다. 이어서 지산 문은수 전 RI 이사님께서 준비한 재단 기부금 3만 달러 한화 약 4천만 원 상당을 해암 박홍전 총재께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성 조양 김미경 회장님께서 어젯밤에 자신의 사비 100만 원을 여기 보탠다고 쾌척해 주셨습니다. 우리 김미경 회장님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다.
이어서 해암 박홍전 총재님의 지인분들께서 재단 기부금을 전달하시겠습니다. 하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12분의 지역대표 입장이 있겠습니다. 천안 1지역 구름 홍풍기 대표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천안 2지역 자륜 정관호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천안 3지역 단정 김준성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천안 4지역 유래 박범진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산 1지역 부설 최양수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산 2지역 보은 송지훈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산 예산지역 용현 홍종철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당진지역 구로 이영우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홍성 청양지역 결제 이철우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보령지역 대하 강한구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서산지역 해냄 강광순 대표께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태안지역 태산 이상일 대표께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2023, 24년도 우리 지구를 빛낼 아주 보석 같은 분들을 올리겠습니다.
예, 차렷 경례.
여러분들이 직접 동의하고 서명하신 이 소중한 약정서, 그 마음을 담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정서를 함께 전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지구 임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사무팀 경례.
지금 제목, 소미 유선일 제목입니다. 청사 조옥현 기획실장님과 기획팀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연수팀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 로타리 안의 선생님들이십니다.
기획팀. 다음은 기자팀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찰팀 입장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의전팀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위원장님들을 소개합니다.
차렷, 경례. 총장님 가운데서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가운데 들어가시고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세상의 희망을!
<laughs>